중앙대 명재진 교수입니다. 에, 오늘 비혼 보조 생식술 관련해서 법적 문제에 대해서 어, 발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유리 임신의 에, 문제가 언론에서 크게 보도되고, 에, 그러나 안타깝게 일방적인 찬성의 의견만 에, 보도돼서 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특히 에, 최근에 와서 차별금지법, 낙태 문제, 비혼 출산까지 그야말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에, 반하는 에, 그러한 도전들이 에, 계속되고 있고요. 또 학계에서도 어, 지금까지 잘 지켜지고 이루어졌던 법 체계가 크게 흔들리고 어, 있습니다. 매우 우려스러운 일이고요. 자, 이 일이 반드시 한쪽의 목소리가 아니라 또 반대하는 목소리도 있다는 오늘의 세미나가 널리 알려져서 균형 잡힌 우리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에, 사유리 임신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성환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에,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어긋나고 또 법 질서에도 어긋나고 윤리적인 에, 우리 도덕성에도 어긋나는 아주 심각한 문제점에 에, 처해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어, 있겠습니다. 일본인인 사유리 씨의 이러한 비혼 출산이 네, 한국에서 한국법을 어기면서도 어, 칭찬받는 이유가 어, 크게 의아스럽고요. 어, 여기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반드시 있어야 되겠다는 의견입니다. 우리 에, 대한산부인과학회 보조생식술 윤리지침이 있습니다. 합의된 에, 우리 의학계의 합의된 윤리지침에 의해서도 어, 이 사유리 씨의 정자공여 시술을 통한 출산 금지되어 있습니다. 어, 부부에게만 어, 적용되는 것이어야 되고, 비혼의 경우에는 현재 에, 대한산부인과 과학회에서 어, 금하는 윤리지침에 반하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이에 의하면 어, 정자공여 시술에 관련되는 자는 공여 과정을 절차에 따라 투명하게 함으로써 정자를 무분별하게 이용하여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침해하거나 인체에 유해를 끼치는 것을 방지해야 된다. 정자공여 시술은 원칙적으로 법률적 혼인관계에 있는 부부만을 대상으로 시행한다. 자, 이렇게 에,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사유리 임신 보도가 나간 이후에 갑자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사실상의 혼인관계로 변경되어서 넓혔습니다. 그 범위를.
물론 부부와 사실상의 혼인관계는 요즘 법적으로 어, 거의 비슷하게 취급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분명한 것은 비혼에 있어서는 우리 윤리지침에도 어긋나는 것이다. 어, 말씀을 드리고요. 에, 생명윤리법이 있습니다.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 어, 생명공학이 현재 너무 발전을 해서 윤리적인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자, 이것을 막기 위해서 어, 과거로부터 복제인간의 금지, 또 생명과학기술을 통한 배아의 과도한 생산을 통해서 어, 사실상 배아와 어, 태아는 어, 십사 일 차이입니다. 십사 일. 십사 일 수정된 이후 십사 일을 태아라고 부르고요. 십사 일 전까지를 배아라고 부르죠. 보통 이렇게 되는데 거의 에, 기간의 차이가 있을 뿐 그 본질은 생명체이다라는 데 똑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에, 우리 대한민국 국회는 이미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생명윤리법을 제정을 해서 어, 이러한 난자 또는 정자를 제공, 어, 이용하는 상업적 거래를 금지시키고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도록 엄격히 에, 처벌하여 어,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고자 하고 있습니다. 에, 또한 어, 이 보조생식술은 어, 인간의 난자 또는 정자를 체외로 채취하여 임신을 도와주기 위해 행해지는 시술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에, 많은 사람들이 에, 윤리적인 문제점을 지적을 하고요. 생명윤리법이 생기고 또 우리 모자보건법의 규정에 있어서는 또 엄격하게 이러한 난임에 의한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부분에서만 매우 제한적으로 허용하지 일반적으로 금지하는 기술이 바로 보조 생식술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윤리적인 이유로 혼인한 부부에 한해서 허용되고 비혼 임신에 대한 보조 생식술을 허용하는 규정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이드 씨가 국내에서 못하고 일본에서 시술을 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보조 생식술은 여성들이 또 극단적인 페미니스트들이 주장하는 여성의 자기결정권에 속한다, 여성의 재생산권에 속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여성의 자기결정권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요. 어, 외국에서는 재생산권이라는 말을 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러한 재생산권이나 여성의 자기결정권은 어, 우리 헌법에 의해서 제한받고 있습니다. 삼십 조 이 항에 의해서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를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 법률로 제한할 수 있다. 그래서 생명윤리법에 의해서 어, 제한을 받고 있고요.
자, 우리 헌법 자체가 삼십육 조에 혼인과 가족생활은 개인의 존엄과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어야 하며 국가는 이를 보장한다. 이렇게 에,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생활은, 어, 개인의 존엄과 양성의 평등이 기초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헌법 정신에 의해서더라도 비혼의 보조생식술은 헌법 삼십육 조에 위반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의료인들의 직업의 자유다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도, 어, 있습니다. 그러나 직업의 자유도 마찬가지로 헌법 규정에 의해서 제한되는 것이고, 어, 생명윤리법과 모자보건법에 의해서 제한되는 합헌적인 현재 규제 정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현행, 에, 각국의 비혼 보조생식술을 보시면 이것이, 어, 미국에서 다 허용되는 것처럼, 어, 보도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유럽에서도 이탈리아는 생식세포의 기증 수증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노르웨이, 터키 등과 같이 난자와 정자 일부에 대한, 어, 기증 수증이, 에, 일부적으로 금지된 국가도 있고요. 그래서 유럽에서 일반적이다, 미국에서 일반적이다라는 것은 틀린 이야기다. 또 프랑스에서도 아직 입법이 안 돼서 입법 논의 중에 있다. 이렇게 말씀, 에, 드릴 수 있겠습니다. 미국에서 일부 주에서 허용이, 에, 되고 있는데요. 어, 가장 큰 문제점은, 어, 미국에서 학계에서 지적되는 것은 디자인 베이비입니다. 어, 여성의 요구에 의해서 디자인된 배아를 만들어서 임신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큰 인간의 존엄성을 침해하는 그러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어, 눈은 파란색, 예, 머리는 노란색, 예, 예, 백인만, 어, 탄생하는, 어, 우생학적인 그러한 큰 위험이 있는, 어, 히틀러 시대나 가능했던 일이, 예, 이 히틀러 시대가 종료됐는데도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다. 어, 우려되는 일이죠. 어, 그렇지만은, 예, 메릴랜드주, 텍사스주 반대하고 있습니다. 어, 국내의 상황 말씀드려서 넘어가고요. 그래서 비혼 보조생식술, 에, 임신의 헌법적 가장 큰 문제점은, 에, 이상훈 교수님께서도 강조하셨다시피 인간의 존엄성 침해입니다. 인간의 존엄성 침해는 하나님의 형상을 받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마음대로 스스로 창조하려는, 에, 그러한, 어, 어떻게 보면 교만이죠. 교만과 사기 이기주의에 빠져있는, 어, 죄인들의 행위이지 정상적인 행위라 볼 수 없겠습니다. 일찍이 칸트는 인간은 자유라는 원인에 지배받는 자율적 존재로서 필연적인 자연법칙에 지배받는 단순한 사물이 아니라 인간이며 이러한 인간으로서 도덕적 정체성을 가질 수 있, 그리고 실천적, 이성적, 자기 책임을 질 수 있는 존재로서 목적 왕국의 시민이다. 이러한 시민은 단순한 수단으로서가 아니라 목적으로 취급되어야 된다. 그래서 인간은 다 이게 성경적인 배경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지으심을 받기 때문에 자유롭게 지음을 받았고 또 책임 있는 인간이다 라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여성의 단독 결정의 보조 생식술은 상업적 거래의 대상이 되는 생식세포 거래를 만들어내고 또 여성의 지극히 자기 편의주의적인 그러한 산물이기 때문에 태아의 인격권을 침해하게 됩니다. 이러한 보조생식술 임신 시술로 인해서 인간 존재는 절대적 가치에서 상대적 가치로 전락되어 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태아가 인격적으로 대우받아야지 여성의 자기 만족적인 수단으로서 이용돼서는 안 되겠다는 말씀입니다. 에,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상업적 거래에 있습니다. 어, 이러한 배아세포의 에, 상업적 거래로 인해서 에, 사, 정자 은행 기업이 에, 탄생하고 있습니다. 어, 생명을 담보로 하는 어, 이러한 무책임한 인격권을 침해하는 그러한 정자은행의 탄생은 매우 우려스러운 일이고요. 국내법 어, 위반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 인간이 의도하는 바에 맞게 이용 가능한 대상 내지 객체가 어, 되어버리는 어, 인간의 모습. 자, 그것은 상업화로 인해서 인간이 소외되고 존엄성이 파괴되는 것을 어, 의미합니다. 또 문제는 에, 동의 없는 생명의 탄생입니다. 정자은행을 통해서 탄생하기 때문에 부의 동의가 없고요. 부의 포괄적 동의는 있어도 개별적 동의는 없는 것이다. 그래서 특정 부의 자녀의 수가 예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어, 토픽에 나죠. 어, 한 사람이 서른여섯 명의 에, 이러한 에, 정자은행을 통해서 아이를 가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더 많은 에, 이러한 부의 동의 없는 어, 태아의 탄생이 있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의료의 과실로 인한 인간의 존엄성 침해입니다. 어, 이상훈 교수님께서 그 과정을 잘 설명해 주셨죠. 어, 매우 힘든 과정입니다. 보조생식술. 그래서 성공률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의료사고가 많이 나타날 수 있는 어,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꺼번에 이중으로 어, 임신하는 다태 임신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에, 실질적으로 이러한 생명공학의 빈번한 사고는 에, 보조생식술 실행에 큰 위험 요소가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어, 최근에 낙태의 논쟁이 에, 심한데요. 어, 낙태의 가능성이 에, 이로 인해서 보조생식술로 인해서 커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상당히 긴 에, 기간 동안, 임신 기간 동안 여성의 변심으로 인해서 원래 원했던 자기의 디자인된 아이가 아니라 어, 생각보다 다른 아이가 어, 태아로 자게 되는 경우는 낙태하고 싶겠죠. 예, 여성을 원했는데 남성의 아이가 태어난, 백인을 원했는데 흑인이 태어난다든지, 예, 이러한 어, 낙태의 가능성을 높이는 것이 예, 보조생식술이기 때문에 반대해야 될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보다 중요한 것은 자녀의 알 권리입니다. 무책임한 여성에 의해서 태어난 아이의 인격권이 여러 다방면으로 지금 설명드린 바와 같이 침해됩니다. 유엔 아동협약에도 우리가 가입되어 있는데요. 협약에도 아동은 국적을 취득할 권리, 부모를 알고 부모에 의해 보호받을 권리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혼 출산은 여성의 권리가 아니라 이러한 국제법 위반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조생식술에 태어난 아이의 알 권리도 중요한 기본권으로 보장돼야 됩니다. 그래서 비혼 출산은 국내에서 헌법적으로 허용될 수도 없고 유엔 아동 협약에도 위배되므로 국제법 위반이다. 이렇게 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성애 합법화 위험입니다. 자칫하면 어, 동성애자들에 의한 어, 활용을 통해서 이것이 동성애자들의 도구로 사용되고 결국 동성애자들이 에, 이러한 임신 가능성을 에, 포함해서 동성혼을 에, 우리도 자녀를 출산할 수 있다라는 동성애자들의 홍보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보조생식술이다. 에, 이미 우리는 에, 동성 결혼 금지의 법체계를 가지고 어, 있습니다. 우리 법원도 그렇고요, 헌법재판소도 어, 그렇고 많은 판례를 통해서 명확하게 동성결혼 금지를 헌법 삼십육 조에 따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엇보다 건강한 가정의 해체 현상입니다. 어, 가정이 해체되고 어, 건강한 가정이 유지될 수 없는 어, 이러한 보조생식술은 현행 건강가족기본법 현체제에서도 어, 위반이 된다. 에, 그리고 이미 이상훈 교수님 말씀하셨다시피 대리모의 등장이 에, 빈번할 것이다. 왜냐하면 어, 힘든 임신 과정 때문에 본인이 아닌 대리모를 에, 구해서 태아를 갖고 싶은 에, 그러한 욕망이 생기기 때문에 에, 이러한 보조생식술은 대리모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겠습니다. 우리 민법 어, 규정에 의해서 공서양속 규정, 선량한 풍속에 에, 위반되는 계약은 무효이다라는 민법 규정에 어긋나는 것이 에, 대리모고요. 대리모 계약이고, 어, 그 미국에서도 이미 여러 차례 대리모가 낳은 어, 그 자녀는 대리모의 자녀로 확인되는 여러 판결이 있었고요. 어, 우리 법원에서도 어, 그것은 계약을 통해서 하지만 어, 대리모가 출산하기 때문에 출산모의 자녀로 확인하는 케이스들이 우리 주에서 어, 많이 에, 확정 판결을 내리고 어, 있습니다. 인공수정 등 과학기술의 발전에 맞추어 법률상 부모를 출산이란 자연적 사실이 아니라 유전적 공동, 어, 공통성 또는 수정체의 제공자와 출산모의 의사를 기준으로 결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을 수 있다. 자, 그러나 이것은 우리 민법하고 헌법이 받아들일 수 없고 우리 민법상 부모를 결정하는 기준 그대로 출산모의 자녀로 확정한다는 것이 우리 대법원 판결이고 현행 지배적인 학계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지으면요, 보조생식술은 여성의 자기결정권이라는 주장이 있으나 이는 우리 헌법에 의해서 인정될 수 없는 인간의 존엄성 그리고 아이의 인격권을 파괴하는 윤리적, 법적인 위반이 되는 그러한 시술이다, 이렇게 판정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현행제도 잘 규제하고 있고요. 생명윤리법과 모자보건법이 규제하는 이 현행 제도가 그대로 유지되어야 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많은 활동가들이 현행 잘 되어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질서에 맞게 되어 있는 헌법과 법률 제도를 유지하고 보호하는 일이 가장 큰 시급한 일이다라고 말씀드리며 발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